하는 유노윤호가 아니고서야 스벅은 왜 아싸를 배려하지 않죠?
그러게요.
인싸들의 모임인가요?
예뻐서 내가 그걸 살까 이걸 살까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는지 몰라. 그 중에서도 얘 이름은 탐탐이. 이름도 진짜 귀엽지 않아? 탐탐이? 안녕. 오늘은 연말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한번 꾸며봤어. 오늘 보여줄 트렌드는 요거 카페별 다이어리를 리뷰해 주려고 해. 연말이니만큼 올해 출시된 이천십구 년 다이어리들을 분석하고 여러분들의 취향과 라이프 스타일에 걸맞는 다이어리들을 추천해 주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 다이어리부터 볼까요? Go go! 짜잔! 이번에 출시된 스타벅스 다이어리는 모두 다섯 종류가 있는데 화이트, 레드, 옐로우, 네이비, 민트 이렇게 다섯 종류가 있는데 일본이랑 싱가포르는 진짜 예쁘게 나왔거든 이번에. 근데 우리나라만 조금 약간 이상하다? 물론 이 디자인이 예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야. 그럼 이걸 대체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 프리퀀시를 열일곱 장을 모으면 이 다이어리를 무료로 받을 수 있어. 이 다이어리의 묘미는 바로 이 쿠폰이야.
오후 세 시 이후 스타벅스에 오면 친구분의 음료는 무료. 비가 오는 날 스벅에 오면 친구분의 음료는 무료. 월요일에 스벅에 오면 친구분의 음료는 무료.
그런데 다 내 음료가 아니라 내 친구들의 음료가 <laughs> 무료네. 다음으로 소개할 다이어리는 바로 짜잔! 엄청 예쁘지? 이거는 파스쿠찌 다이어리야. 파스쿠찌가 이번에 디어 데이즈라는 신진 일러스트 작가랑 협업을 했어. 표지는 되게 딱딱한 종이? 시즌 음료를 두 잔 포함해서 여덟 잔을 마시면 이걸 무, 무료로 받을 수가 있고, 스타벅스는 아까 열일곱 잔이었잖아. 그거에 비해서는 상당히 진입장벽이 낮은 아이템이야. 이것도 스타벅스랑 마찬가지로 쿠폰을 주는데 이거는 날짜가 딱 정해져 있어. 그 날에 카페를 가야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쿠폰이야. 짠! 이건 투썸 플레이스에서 나온 다이어리야. 이번에 투썸이 모나미랑 같이 협업을 했는데 콜라보레이션은 이렇게 하는 거라고 나는 생각해. 물론 이 디자인이 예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야. 이렇게 검은색이 있고 또 레드 컬러가 있는데 그 레-, 레드 컬러도 너무 예뻐서 내가 그걸 살까 이걸 살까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는지 몰라. 이렇게 데일리 키트 안에 다이어리가 포함되는 형식이야. 그래서 이게 뭐 플래너, 포스트잇, 볼펜 뭐 그런 사무용품을 같이 줘서 되게 좋은 것 같아. 짜잔! 이것 말고도 되게 다양한 디자인이 있는데 모두 다 약간 뽀짝하고 귀엽고 약간 마음이 말랑말랑해지는 그런 예쁜 디자인들이 많아. 여긴 네 장.
아침에 뭐 구매 시 아메리카노 무료, 비 오는 날 뭐 구매 시 콜드브루 무료, 케이크 구매 시 아메리카노 무료 뭐 이런 식으로.
실용적인 쿠폰들이 많은 것 같아. 짜잔!
엄청 귀엽지? 여기 귀여운 캐릭터 있잖아. 탐즈 프렌즈 캐릭터. 그 중에서도 얘 이름은 탐탐이. 이름도 진짜 귀엽지 않아? 탐탐이? 이거를 사면 뒤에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가 같이 나와요. 이거는 커피 안 마시고 그냥 단돈 만 이천 원. 이게 지금 단돈 만 이천 원인데 이거를 사면 아메리카노 한 잔이 무료래. 오늘은 초대 손님을 모셔봤습니다. 누구세요?
저는 평소에 촬영을 하고 있던 윤희입니다. 끔찍한 disaster 같은 다이어리를 샀는데 굉장히 충격적이에요. 여덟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일정을 적을 수 있게 나왔어요.
음.
근데 여덟 시부터, 아침 여덟 시부터 사는 유노윤호가 아니고서야.
<laughs>
아니 진짜
이거 빼고 다른 다이어리를 고르신다면?
운명의 다이어리를 만난 거예요. 이 먼슬리 끝날 때마다 그 노트를 적을 수 있어서 이 달에 무슨 노트를 적었는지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음, 음. 어, 좋다, 좋다. 또 이게 백팔십 도 딱 펼칠 수 있으면 굉장히 좋겠지만 화요일이랑 수요일은 일정을 적을 수가 없어요. 그게 좀 아쉽고 <laughs> 화요일, 수요일 쉬면 되겠다.
화요일, 수요일은 쉬면 되겠네. 어.
얘를 살 것 같은 게 왜냐면 굉장히 저렴합니다. Yearly plan이라는 게 처음에 나와 있는데 yearly plan은 어, 이건 쓰는 사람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 누가 써, 이거?
얘는 쿠폰이 일단 내 맘에 딱 들었던 것 같아. 스타벅스는 친구 데리고 와야 쓸 수 있는 쿠폰이 많은데 이거는 일단 네 장이나 되고 그 네 장이 전부 다 언제든지 쓸 수 있는 그런 쿠폰들이어서.
스벅은 왜 아싸를 배려하지 않죠?
그러게요.
인싸들의 모임인가요? <laughs>
오늘은 이렇게 다섯 종의 다이어리를 리뷰를 해봤어. 이 영상을 통해서 취향에 맞는 다이어리를 잘 골랐으면 좋겠고 올해도 마무리 잘했으면 좋겠어. 그럼 다음 주엔 새로운 트렌드로 만나자. 안녕!